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26년 2월 1일 아침 9시입니다. 아유, 벌써 2월이네 이제. 저희는 지금 짤스감마구트 가고 있어요. 어제 비엔나에서 출발해가지고 고속도로에서 차박하고 짤스감마구트 가고 있습니다. 짤스감마굿이 그 짤스가 소금이란 뜻이거든요. 그 짤스부르크 부근이에요. 한 20km 정도 좀 떨어진데, 거기에 할슈타트도 있고 뭐 좋은 데가 많이 있어요. 그 지역 전체를 짤스감마굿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짤스감마굿 그 지역에 몬드시라고 있어요. 몬드시 또는 몬드제라고도 발음하대. 호수가 있고 할슈타트하고 비슷한 데입니다. 거기 가면 호수도 예쁘고 모차르트 어머니 집도 있고, 그 다음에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 옛날에 나온 거죠. 거기에서 그 마리아 줄리 앤드류스하고 주인공 남자하고 결혼식 한 교회도 있고 그렇습니다. 거기 갔다가 한 30분 가면 슈펠베르그라고 거기에 저기 있어요. 기차, 산악기차, 등반열차, 그것도 좀 타고 그럴 겁니다. 완전 지금 영상이 흑백 영상이에요. 눈도 내렸었고 안개가 심해가지고 완전 흑백 영상입니다. 그 시베리아 횡단하실 분들은 한 4월쯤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좋은 시절을 중앙아시아, 터키 이쪽에서 다 보내가지고 이쪽 유럽에 넘어와서는 날씨가 안 좋을 때입니다. 4월달쯤 출발하면 시베리아도 어느 정도 날씨가 좀 기온이 올라갔고, 이쪽 유럽 쪽에 오면 꽃도 만발해 있고 그럴 때이기 때문에 4월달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월달은 좀 시베리아가 대단히 춥기 때문에. 자, 여기는 짤스부르크에서 약 25km 정도 떨어졌어요. 한 30km인가? 그래서 여기 짤스감마구트 지역입니다. 짤스감마구트 지역이 한 곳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 부근이 다 짤스감마굿이에요. 여기 지역 이름은 몬드제라고 그래요. 몬드제. 몬디가 달이라는 뜻이라대. 이 대성당이 성 미카엘 대성당인데, 요게 왜 유명하냐면 요게 743년에 처음 세워졌대요. 그런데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 있죠? 거기에 마리아하고 남자 주인공 폰트렉 대령이 마지막에 결혼식 한 장면이 바로 여기 이 교회예요.
한번 오늘 일요일이라 조금 전에 종을 엄청 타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신도들 많이 들어갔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잠깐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성당 안에 들어섰는데 지금 미사가 진행 중입니다. 성가대인가 봐. 신도들 많네.
Christus, du kennst unsere Sehnsucht nach einem gelingenden, guten Leben, nach Gerechtigkeit und Frieden. Oft können wir nicht darüber reden. Christus, erbarme dich. Herr, wir probieren alles Mögliche aus, doch Geld macht nicht glücklich und unsere Erfolge sind geliehen. Du öffnest uns.
몬드제 골목길 한번 걸어보자. 일요일이라 다 문 닫았어. 몬드제 창문도 예쁘네. 몬드제 구름이 잔뜩 껴서 완전 꽝이네. 성 미카엘 대성당 조금 전에 나온대. 근데 예배를 되게 일찍 시작하네. 9시 반에 하네. 아, 여기는 저기 짤스감마구트의 몬드제 호수입니다. 아, 근데 날씨가 이래가지고 이거 모차르트 어머니 생가를 왔더니 엉뚱한 데로 와서, 아무튼 비행기는 있네. 이거 아무튼 이 비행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이 만든 F-104예요. F-104인데 이게 독일 연방공군이 사용하던 겁니다. 이게 F-104 전투기하고 저 위에 전투기가 뭔지 모르겠네. 이게 여기 매드맥스 있네. <laughs> 아, 저희는 지금 슈펠베르그 산이 있는데 슈펠베르그 산이 되게 넓어요. 여기가 짤스부르크에서 동쪽인지 남쪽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40km 정도 떨어진 데예요. 거기에 산악 등반 열차가 있어요. 빨간색. 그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슈펠베르그에 그 산악열차 타러 왔어요. 요런 차 타는 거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왔더니 5월달까지 운행 안 한다네. 아이고 씨. 이게 샤프베르그 반인데, 이거 기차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데, 아이씨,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인스부르크나 아니면 융프라우나 스위스로 가서 타야 되겠어. 여기가 짤스감마곶인데, 아, 겨울이라 흑백 사진이에요. 저 산악열차 타러도 왔는데 겨울이라 운행 안 하고, 이 배는 짤스감마구트 호네. 배 이름이. 짤스감마구트의 호수 위에 비친 풍경이 되게 멋진데 그것도 겨울이라 구름도 많이 끼고 그래서 별로 풍경이 예쁘질 않네요. 아, 산악열차는 동절기 운행은 안 하는데 여기 케이블카 그 옆에 한 10km 떨어진 데는 케이블카 하네. 여기가 세일반. 아, 여기 가서 케이블카라도 타고 가야지.
곤돌라 타고 올라가는 거네.
저 산 꼭대기 지나서 가네.
여기서 어디 가나? 아유, 저 구름 속으로 들어가네. 저기까지 한번 가보자. 자, 케이블카 곤돌라 타러 갑니다. 조금 전에 한국분들 많이 만났어요.
여기다
자, 이제 여기 곤돌라 타고 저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조금 전에 한국분들 많이 만났어요. 아, 그런데 위에 올라가면 구름밖에 없다네. 자, 곤돌라 타고 올라가 봅니다. 이거 되게 비싸. 1인당 62,000원이에요.
배경이나 찍어야 되는데 멋있.
자, 올라갑니다.
배경 찍으면 멋있겠네.
크루즈는 어디서 타는 거지? 자, 알프스 산 위로 올라갑니다. 짤스감마구트. 꽁 대신 닭이다. 기차 타고 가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를 수도 있지. 산 꼭대기로 오니까 구름이 점점점 많아져서 앞에가 잘 안 보이네. 이거 올라가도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차 탈 대신에 꽁 대신 닭이라고 케이블카 타네. 로프웨이. 저 차도 빈차네. 구름 속으로 들어가네. 아무것도 안 보여.
나무 좀 봐.
현재 1200m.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줄은 보이나?
줄도 잘 안 보여.
나 이거 조금 올라갈 줄 알았더니 엄청 올라가네. 케이블카 내렸는데 해발고도 1500m. 600m에서 출발해갖고, 1500m, 900m 올라왔네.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야, 세상에.
아, 여기 오스트리아 오니까 여기 짤스감마구트인데 우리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지금 많은 분들 만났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대부분이 우리 한국에서 단체여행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 정상에 와서 지금 신라면이 있나요? 이거 12,000원이요? 신라면 시켰습니다. 저 위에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끄러워서 안 가고 싶어.
아니, 저 사람들 저 위에 올라갔어. 거기까지만. 아유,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길. 여기까지만 가보자. 아유, 씨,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올라간들 뭐해?
거기 앞에까지만 가보자고. 저 위에 올라가 봐야 십자가 하나 있다는데 아무것도 안 보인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철수. <laughs> 애들만 노네. 여기 해발 1500m.
저 밑에 낭 떨어진대 못 내려가고.
자, 이제 내려갑니다. 한국 관광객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여기 짤스감마굿이 워낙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한국 관광객분들 많이 만났어요. 노랑풍선에서 오셨다네.
한국이 먹여 살리는 것 같아.
여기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 먹여 살리는 것 같아.
전부 한국 사람이야.
여기
외국 사람 몇 명 안 돼.
국민소득이 6만 달러라는데 대한민국이 3만 달러는 기여하는 것 같아. <laughs> 여기 호수가 대단히 많습니다.
호수가 새파라네. 이거는.
그 관광객분들 내려가서 저기 탄다던데 유람선.
유람선 뜨나?
일부는 뜨겠지. 유람선 탄다. 그 가이드가 예약 다 해놨겠지.
그치?
여기 마을이 이뻐요. 아주 예뻐. 여기 지금 모차르트의 어머니 생가가는 중이에요. 옛날에 가봤었는데, 아, 여기 아주 예쁘네. 예뻐. 마을이.
아, 예쁘네. 아, 여기가 그 케이블카 타는 데서 뒤로 한 500m 있는데, 모차르트 하우스. 그러니까 모차르트 어머니 집이에요. 여기 보면, 모차르트 하우스, 상크트 길겐. 길겐, 여기 도시 이름이고, 지명. 아, 여기 모차르트는 여기에 온 적이 없어요. 그 모차르트 어머니하고 그 누나들인가 여동생인가 여기 있었죠. 여기가 모차르트 하우스라고 그래갖고, 아, 구글에 보면 나와요. 그 케이블카에서 한 400~500m. 이게 모차르트 어머니 집입니다. 여기가 앞에는 저 호수가 있고 경치가 참 좋아. 아, 물이 엄청 맑아. 저 위에 케이블카, 저 위에 케이블카고, 여기 선착장.
Nein, kein Video.
Wieso schneidet es euch dann zusammen?
Nein, wir brauchen ja nicht immer überall Arbeit.
아, 날씨 좋으면 참 멋있겠는데. 아, 이거 몬드제입니다. 이거 뭐 낮이나 밤이나 사진은 똑같이 나오네. 지금 밤 5시 반 일몰 지났는데.
네? 생겼지?